잠깐. 이번 시간에는 음악 시간이고요. 가을들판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과서는 54쪽에서 55페이지를 펴시고 오늘의 공부할 수업 목표는 소리의 어울림을 느끼면서 부분 2부 합창하기입니다. 그래서 2부 합창을 하기 위해서 성부간 연습을 조금 해볼 거예요. 자, 오늘 활동 안내입니다. 첫 번째 활동은 윗성부 가락을 익혀볼 거고요. 두 번째 활동은 당연히 아랫성부 가락을 익혀보는 거겠죠. 그래서 마무리하면서 다음 시간 안내까지 이렇게 수업이 진행이 돼볼 거예요. 아주 심플하죠. 자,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이에요. 배경 음악을 좀 깔면서 복습을 한번 해볼까 봐요. 노래가 참 길거든? 들으면서 쭉 가보자. 자, 가을들판 곡 악보가 이렇게 나와 있죠. 곡을 보니까 4분의 4박자 악곡이었고요. 그 다음에 조성은 조표가 하나도 붙어있지 않아서 다장조 C 메이저를 띄고 있다고 볼 수 있었어요.
키다리 허수아비 한낮에 꾸벅꾸벅 놀러온 아기 참새 허수아비 깨우고 고추 잠자리는 동그랗게 빙빙 들판을 맴돌다 가을나들이 가네.
3, 4음과 7, 8음이 반음 관계인 메이저, 장조 음계면서 으뜸음은 C음, 다음인 다장조였어요. 셈여림 기호가 조금 나타났습니다. 맨 처음에 조금 여리개인 메조 피아노가 있었고, 셋째 단에서 메조 포르테로 살짝의 변화가 있었다가 이제 세 번째 단에서 이렇게 조성부로 나뉘게 되죠. 메조 포르테로 연주를 쭉쭉 하다가
야이삭 익어가는 황금빛 노랫소리 한들한들 가을바람 타고 흰 구름 두둥실
다섯 번째 단, 여섯 번째 단에서 좀 이렇게 노래가 고조가 되면서 크레센도 포르테까지 커지게 되는 현상, 그리고 갑자기 다시 메조 피아노로서 마무리가 되어가는, 엔딩에서 다시 크레센도 되면서 이렇게 밝게 끝나는 그런 셈여림 구성을 가지고 있었고요.
해는 뉘엿뉘엿 서산을 넘어가고 노란 가을들판 빨갛게 익어가네.
그 다음에 특징적이고 우리 지난 시간에 핵심적으로 공부했던 것이 바로 당김음 리듬이었지요. 당김음 리듬 첫 번째 마디에도 나타나고 셋째 마디에도 나타나고 다양한 곳에 당김음을 군데군데 찾을 수 있었어.
키다리 허수아비 댕그렁 치며 놀러온 아기 참새 깜짝 놀라 뽀로로 고추 잠자리는 동그랗게 빙빙 들판을 맴돌다 하늘 속으로 솟네.
당김음이 이제 생기게 되는 현상, 즉 약박과 강박의 위치가 바뀌게 되는 현상을 당김음 리듬이라고 했는데, 약박과 강박의 위치가 바뀌게 되는 데는 원인이 네 가지가 있다고 우리 지난 시간에 정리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음표의 길이 때문인데, 음표의 길이가 짧은 음표가 나왔다가 긴 음표로 나오게 되는 이 위치로 인하여 긴 음표의 강박이 전환이 되는 그런 현상.
논두렁 코스모스 고운빛 노랫소리 지나가던 실바람 살며시 들판에 입맞추고 해는 뉘엿뉘엿 서산을 넘어가고 노란 가을들판
그다음에 두 번째로 또 원인은 쉼표 때문에 나타나는 건데, 이것도 1마디에 나오는 당김음이죠. 쉼표가 먼저 강박자리에 나오는 바람에 여기서 강박을 줄 수가 없어서 두 번째 박에서 강박이 나타나게 되는 이런 쉼표 때문에. 세 번째로는 붙임줄에 의해서, 여기에도 나타납니다. 붙임줄에 의해서 나타나는 나들이 가네 네자가 약박자리인데 뒤에 나오는 강박에 나오는 위치에서 이게 붙임줄로 리듬이 땡겨와져 당김음이 되는 현상. 마지막으로는 여기는 나타나지 않지만 스포르잔도나 악센트 기호, 음악 기호에 의해서 당김이 나타나기도 한다 하는 거 정리 한번 했었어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볼게요. 부분 2부 합창인데요. 부분 2부 합창, 윗성부, 아랫성부가 셋째 단부터 나타나고 있거든요. 한번 봅시다. 윗성부 가락 음원을 한번 들어볼게요. 윗성부만 좀 길어요. 듣고 있으면 참 긴데 요거 그냥 선생님이 끊을게요. 끊고 선생님이 따로 뒤에 음원을 올려줄 테니까 그거 일단 그 링크를 통해서 듣고 오세요. 잠깐만 끊을게.